혹시 마음의 평안 어디서 찾고 계신가요? 뭐랄까 늘 무언가에 쫓기는 것 같은 세상 속에서 정말 흔들리지 않는 그런 평안을 찾는 거, 이게 우리 모두의 숙제잖아요. 오늘 바로 그 해답의 실마리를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기쁨을 돕는 교회 차무경 목사님의 시편 사 편 설교를 통해서 말이죠. 그 안에 숨겨진 진짜 평안의 비밀, 지금부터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맞아요. 우리 모두 원하죠. 마음도 좀 편안했으면 좋겠고, 관계도 또 불안한 미래도 좀 편안했으면 하고요. 근데 참 이상하게도 그 평안이라는 게 꼭 손에 잡힐 듯 하다가도 스르르 빠져나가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많단 말이죠.
자, 여기서 차무경 목사님은 아주 중요한 구분을 먼저 딱 짚고 넘어가요. 평안에는 두 종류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는 음, 세상이 주는 평안. 이건 조건부예요. 상황이 좋아야만, 모든 게 잘 풀려야만 겨우 느낄 수 있는, 그래서 언제든 사라질 수 있는 그런 거죠. 하지만 다른 하나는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입니다. 이건 완전히 달라요. 상황을 초월해서 내 영혼 깊은 곳에서부터 그냥 솟아나는 그런 평안. 이 둘을 구분하는 것. 여기서부터 모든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렇다면 다윗 왕은 대체 어떻게 그런 진짜 평안을 얻을 수 있었을까요? 오늘 설교에서 그 핵심 원리 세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첫째, 기도에 대한 확신. 둘째, 헛된 것을 버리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진짜 기쁨을 찾는 것. 이 세 가지 단계를 차근차근 따라가다 보면 마침내 우리가 그토록 찾아 헤매던 평안의 근원에 도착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첫 번째 원리입니다. 바로 기도에 대한 확신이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진짜 평안은 그냥 막연하게 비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흔들리지 않는 확신을 가지고 나아갈 때 바로 거기서부터 시작된다는 겁니다. 다윗이 딱 그랬거든요. 여기서 다윗의 기도를 자세히 한번 들여다볼 필요가 있어요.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 나오거든요. 다윗은 그냥 의로우신 하나님이라고 하지 않아요. 나의 의의 하나님이라고 부릅니다. 이 미묘한 차이, 이게 핵심이에요. 단순히 하나님은 원래 의로우시지가 아니라 하나님, 당신이야말로 내 모든 의로움의 근거입니다. 라는 정말 지극히 개인적이고 깊은 신뢰의 고백인 겁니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확신에 차서 기도할 수 있었을까요? 그 비결은 바로 경험에 있었습니다. 다윗은 그냥 믿은 게 아니에요. 과거에 하나님이 자기를 어떻게 구해주셨는지 그 모든 순간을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었던 거죠. 바로 그 기억들이 지금 이 절박한 순간에 기도를 밀어붙이는 믿음의 연료가 되어준 겁니다. 이건 막연한 희망이 아니라 살아있는 체험에서 나온 진짜 확신이었어요.
그리고 기도는 이렇게 이어집니다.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이게 좀 옛날 표현 같잖아요. 얼굴을 비춘다는 게 도대체 무슨 뜻일까요?
놀랍게도 그 해답의 조각이 바로 구약의 다른 책, 민수기에 있었습니다. 제사장이 백성을 축복하는 기도에 똑같은 표현이 나오거든요. 차무경 목사님은 바로 이 두 구절을 연결해서 보여주십니다. 아하, 주의 얼굴을 비춘다는 건 결국 하나님의 호의와 은혜, 그리고 그분만이 주실 수 있는 궁극적인 평안을 구하는 가장 간절한 기도였구나 하고 무릎을 탁 치게 되죠.
자, 이렇게 하나님을 향한 확신이라는 기둥을 단단히 세웠어요. 그럼 그 다음은 뭘까요? 바로 비워내기입니다. 우리 마음속에서 하나님의 자리를 어지럽히고 있는 것들을 깨끗하게 치우는 거죠. 이게 바로 두 번째 원리, 헛된 것을 버리기입니다. 다윗은 아주 단호하게 묻습니다. 인생들아, 너희가 언제까지 헛된 일을 사랑하고 거짓을 구하러 다니겠느냐고 말이죠. 여기서 말하는 헛된 일이 대체 뭘까요?
이 헛된 일이라는 게 뭐냐면요. 겉보기엔 정말 그럴듯해 보이는 것들이에요. 하지만 결국엔 텅 빈 공허함만 남기는 것들. 예를 들면 끝없이 더 높은 연봉, 더 좋은 차를 좇는 것이나 에스엔에스의 좋아요 개수에 목숨 거는 삶 같은 거요. 이런 것들이 바로 다윗이 말한 헛된 일인 거죠.
그럼 이 헛된 것들을 쫓는 마음을 어떻게 멈출 수 있을까요? 다윗이 제시하는 해답, 일종의 해독제는 바로 이것입니다. 당신의 진짜 가치는 세상이 매기는 점수에 있는 게 아니다. 당신은 이미 하나님께 특별히 선택받고 사랑받는 존재라는 것, 바로 이 사실을 아는 것입니다. 아는 것. 그리고 다윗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아주 구체적인 실천 방법까지 알려줍니다. 삼 단계인데요. 첫째, 잠자리에 누워 하루를 돌아보며 조용히 마음을 살피는 것. 둘째, 그냥 생각만 하는 게 아니라 의로운 제사, 즉 옳은 행동을 드리기로 결단하는 것. 그리고 마지막, 가장 중요한 건데요. 이 모든 것 위에서 오직 여호와를 의지하는 것. 이 세 가지가 바로 헛된 것에서 벗어나는 구체적인 길입니다.
자, 이제 대망의 마지막 세 번째 원리입니다. 어쩌면 이 부분이 우리가 행복이나 기쁨이라고 생각했던 모든 것의 판을 완전히 뒤집어 버릴지도 몰라요. 그만큼 강력한 원리죠.
다윗이 여기서 정말 어떻게 보면 말도 안 되는 선언을 합니다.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 큽니다. 아니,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그 시대 최고의 성공과 풍요의 상징보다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의 기쁨 하나가 비교도 안 될 만큼 더 크다는 거잖아요.
바로 이 지점을 설교는 정확하게 짚어줍니다. 세상의 기쁨은 소유에 기반해요. 내가 무언가를 가져야만, 성취해야만 느낄 수 있죠. 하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은 관계에서 나옵니다. 내 상황이 어떻든 그분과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 자체에서 오는 기쁨이죠.
그러니까 하나는 조건부 해피니스, 다른 하나는 무조건적인 조이인 셈입니다.
자, 그럼 이제 정리해 봅시다. 첫째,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고. 둘째, 헛된 것들을 비워내고. 셋째, 세상이 아닌 하나님 안에서 진짜 기쁨을 찾고. 이 세 가지가 우리 삶에서 딱 맞물려 돌아가기 시작하면 과연 어떤 결과가 나타날까요?
그 결과는 바로 이 구절에 압축되어 있습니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생각해보세요. 지금 다윗은 아들에게 쫓겨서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이란 말이죠. 그런데 평안히 눕고 잔다고요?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그의 안전이 튼튼한 성벽이나 많은 군사에 있었던 게 아니라 오직 하나님 한 분 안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것이 오늘 설교의 최종 결론이자 핵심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의지하는 것들, 뭐 든든한 보험, 은행 잔고, 높은 사회적 지위, 이런 세상의 안전망들은 언젠가 흔들리거나 무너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라는 반석은 영원히 변치 않는 유일한 안전지대이자 진짜 평안의 근원이 되어주신다는 거죠. 자, 그럼 오늘 이야기, 참된 평안으로 가는 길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첫째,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나에게 뭘 해주셨는지 기억하면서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세요. 둘째, 세상을 향해 있던 시선을 의식적으로 돌려서 헛된 욕심을 내려놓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얄팍한 즐거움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에서 오는 진짜 기쁨을 추구하세요. 이 세 가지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이제 질문은 다윗에게서 우리 자신에게로 돌아옵니다. 다윗이 무엇을 믿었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나는 내 인생의 평안을 과연 무엇 위에 세우고 있는가 하는 것이죠. 여러분의 삶을 진짜로 떠받쳐주는 그 평안은 어디에서 오고 있나요?